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냉면 잘 먹었습니다. 냉면. 오늘 아주 머리가 벗어지게 더웠는데 냉면 아주 맛있네요.
예. 어, <laughs> 음,
여기는 지금 상호가 어떻게 되죠? 풍, 풍천장어.
상아, 풍천장어. 어, 상아, 상아.
무슨 풍천장어요? 상하? 상아.
아, 아, 코끼리 상아.
코끼리 상아? 어, 그게 왜 상아예요?
아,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열심히, 어, 열심히 그냥, 어, 어, <laughs>
어, 코끼리, 코끼리, 어, 코끼리 상아처럼 힘센, 예, 상아, 장어, 풍천장어.
어, 어,
선생님 고향이 풍천인가요?
고창.
고창.
어.
고창에는 왜 풍천이라고 그러죠?
아, 거기가, 그치, 장어가 살기 좋은 내천이 있어요. 그 천, 개천이.
아,
그래갖고 그거를 바람도 잘 불고 바닷물도 들랑달랑해서 거기서 장어가 살기가 좋으니까, 아, 그, 그래서 그거 풍천이라고 해요.
바람풍자예요, 그게? 어, 그렇죠. 그 바다와 민물 사이에 그 장어 새끼들이 커요.
예, 예, 그렇지.
그렇죠? 예, 옛날에는 그거 저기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일본에 수출도 막 하고 막 하고 그러던 그런 게, 저도 왜냐, 왜 잘 아냐면 충남 당진인데 삽교천 뭐 이쪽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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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민물과 썰물이 저기 바닷물과 밀물이 만나는 곳에.
예, 예, 그렇지. 예, 예, 그렇지. 그것도 그 장어가 많이 올라오죠. 어, 어, 예.
그렇죠. 아, 그러시구나. 여기 경관이 아주 좋네요. 제가 지금 여기 요 옆에가 보니까 이게 둘레길이 이게 환상의 드라이브 길이라고 그래서 이 밑에는 여기가 뭐 수력발 뭐죠 여기가?
그렇죠. 요거 열, 예, 예, 그렇지. 예. 그것이 양수발전소,
예, 양수발전소 사무실인데 글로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베토벤 하우스 나오고 이제 그 양수발전소 호수가 나오잖아요.
어, 호명호수.
호명호수 들어가는 복장리 초입에 있어요 지금. 그렇죠?
예,
예. 야, 여기까지가 선생님 땅이에요?
예.
위에까지 한 오백 평? 오백사십 평?
오백사십 평 정도.
어, 그렇구나. 지금 저 여기 이제 밭으로 갖고 계시고, 이게 뭐예요?
그 감자, 감자, 옥수수.
감자. 아니, 선생님 농사를 제대로 지시네.
예.
예? 농사도 잘 지으시나요?
그래야 농사를 지어, 잘 지어서 손님들한테 대접을 잘해야지 음식이 맛있어요.
예. 아, 직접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물론 사서 쓰시는 것도 있겠지만 기본적, 아이고, 두릅, 두릅밭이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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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예,
두릅도 있고 감나무도 심어 놓으시고. 저 선생님 태양광 있잖아요.
예,
이게 노후 자금으로 유익하다고 생각하세요?
예.
아니면 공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주 유익하죠. 이게 지금 설치한 지가 이제 이 년 차 돼 가는데 이게 앞으로 삼십오 년은 앞으로 무난, 무난히 있어요.
예. 그래요?
근데 일 년에 나오는 금액이 한 천이백만 원 정도.
예. 얼마 투자하셨는데요?
여기에 한 사백 정도 투자했어요. 음, 그래갖고 한 오 년이면은 이게 딱 본진이 나온대요.
어, 그래. 아니, 그럼 육천사백을 현금으로 투자하셨어요?
그러면요, 나는 현금으로 투자했죠.
돈 많으시네. 장어 팔아가지고 부자신가 본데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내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아, 그러시구나. 여기 지금 얼마나 사셨어요, 선생님?
여기서 산 지가 이십 년, 올해 이십 년째.
이십 년. 그죠? 이십 년 동안 이거 지금 장어 식당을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손님 많아요.
풍천, 풍천장어로 고정 손님이 많잖아요, 여기.
그렇죠. 단골 손님이 많죠.
예, 제가 아는 스님도 여기를 단골로, 저기 청평암 스님도 여기를 단골로 오시고 그러셨다고 그러던데. 요즘엔 잘 안 오시죠?
예, 그냥만은 요즘 잘 안 오시던데. 어디 아프, 먼저 아프시다고 하더니, 어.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건강하시고 그러는데, 어디 뭐 다른 맛있는 데가 생기셨나, 돈이 떨어지셨나.
아, 아,
<laughs> 아, 그렇게. 여기가 아주 전망도 좀, 요 바로 이게 여기서 저기 설악 아이씨 십 분?
아이씨, 십 분? 예.
예, 칠, 팔 분? 그렇죠.
십 분, 예.
십 분은 걸리나요?
차도 십 분 안에, 십 분 안에 도착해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요 옆에는 저기 심혜진 제 대배우 별, 그게 늘상 바뀌고 갤러리도 하고 그러더니 요즘에 대박 났어요.
예. 카페, 예. 어, 카, 카페 하더만.
예, 강아지 카페인가 해서 뭐, 뭐 국내 최대 크기의 뭐 뭐라든가 거기 뭐 기가 막히죠.
어, 예. 예. 예.
그렇죠. 전광.
예.
바로 밑이죠. 바로.
그렇죠.
여기서만 한 오 분, 뭐 일 분 거리네, 일 분 거리.
아니요, 이 분, 이 분 좀 더.
예, 일, 이 분 거리에. 예.
차 타면 이 분.
어, 그렇죠. 예.
영, 손님 온 산마다가 경치는 아주 기가 막히다고 아주 그냥.
예. 그렇네. 요 바로 옆에는 이게 전원주택 단지 분양을 하고 있네요.
예.
어, 이게 몇 가구나 들어오죠?
글쎄, 한 네 가구 정도?
네 가구 정도. 예, 여기도 뭐 한 팔, 구십만 원씩 하나요?
구십만 원 달라.
구십만 원에 내놨대요?
예.
어.
백이십만 원 내놨다가 안 팔리니까, 예.
어. <laughs> 요즘에 아무래도 전원, 전원단지가, 근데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막 엉망진창이었는데 이제 좋아지겠죠.
그렇죠. 좀, 그냥 그러니까, 예, 이제 좀 살아나겠죠.
예, 느낌이 좋죠.
예. 그렇지.
예, 올해 느낌이 좋아요. 예.
이제 뭐 대통령도 새로 뽑아놓고 했으니 이제 뭐, 그럭저럭 이제 뭐, 예.
예, 예, 예. 그렇지. 기대를 해봐야죠. 예. 더 나빠지게 하겠어요?
그렇지. <laughs> 이보다 더 나빠지면 큰일 나지.
<laughs> 그렇죠.
나라 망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야, 요건 고추. 저쪽은 뭐죠, 저게?
양배추.
양배추고, 이, 이쪽은 배추인데, 아, 저게 저렇게 컸어요, 지금.
예. 예.
음, 상추, 뭐, 파. 웬만한 건 다 자급자족, 자급자족. 저쪽에 온실도 있고. 이십 년 동안 잘 꾸며놓으셨네. 이게 이십 년 전에도 있는 집을 사서 들어오신 건가요?
그렇죠. 어, 있는 집 사시면.
어, 그때도 식당이었나요?
그때도 식당이었었죠.
이건 계속 식당 자리예요?
예, 예.
음.
아, 냉면 잘 먹었습니다. 자, 이거 여름에 장어를 먹어야 기운이 나는데 냉면 가지고 될라나 모르겠네.
예, 고맙습니다.
아.
그래서 다음에 장어 한번 드시러 오셔.
예, 알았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